Up until 뭐뭐까지 대략 숫자 앞에 about은 대략이죠. 대략 6,000년 전까지, 대략 6,000년 전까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were farmers, 농부였대. 대부분 사람은 농부였어. 많은 사람 살았습니다. Different place, 다른 장소에 살았대. Throughout 내내, 그 1년 내내, 그 해 내내 다른 장소에 살았대요. 그리고 뭐 하면서? 분사구문. 사냥하면서 for food, 음식을 위해 사냥하면서 그다음 뭐 하면서? 또 분사구문이죠. Moving, 이동하면서. 잠깐만. 지금 이때 move는 이동시키다죠. 지금 이 move가 동사고 이 livestock이 뭐야? 목적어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가축을 이동시켰다고. To 어디로? 지역으로. 어떤 지역인데? With enough food. 충분한 음식이 있는 그런 지역으로 그들의 가축을 이동시켰다고. 됐나요? There was no need. 뭐 할 필요가 없었대. There's no need. 필요가 없었어. 필요가 없었어. To tell the time. 시간을 알 필요가 없다. 이때 이 tell이라는 게 구별하다라고 쓰기도 하는데 이때 그냥 써놔요. 밑에다 알다라고. 이걸로 하세요, 해석을. 알다. 시간을 알 필요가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고. 시간을 알 필요가 없었대요. 시간을 알 필요가 없었어. 왜냐하면 삶이 depend on, 의존했기 때문이야. 어디에? Natural cycle. 자연적인 사이클, 자연적인 주기. 자연의 주기에 의존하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자연의 주기가 뭔데? 자연의 주기가 뭐야? Such as the changing season. 변화하는 계절과 또는 뭐래요? 변화하는 계절이나 sunrise and sunset이래요. 하나의 덩어리죠. Sunrise and sunset이 뭔 말이에요? 일출, 일몰이죠. Sunrise, 해가 떠오른다고. 일출, 일출과 일몰과 같은 그러한 자연의 순환, 자연의 주기에 의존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알 필요가 있었다, 없다? 없었다고요. 해가 뜨겁다. 어? 해가 뜨면 아침이다. 해가 지면 저녁이다. 시간을 알 필요가 없었다고. Gradually, 점차 서서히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들이 start 시작했대요. To live, 살기 시작했대요. 어디에서? In larger settlement, 더 큰 정착지에서 살기 시작했대. 그리고 몇몇 사람들은 need, 뭐할 필요가 있었대. To tell the time, 그 시간을 뭐 할 필요가 있어요? 알 필요가 있었다고. 이때 tell도 뭐예요? 알다 했어요. 갑자기 지금 4번 문장부터 달라지죠. 지금 4번 문장부터 달라진다고. 달라져요. 이때 뭐야? 이 앞에 뭐야? 시간을 알 필요가 없었다고. 자연의 사이클에 맞추면 되니까. 4번 문장부터 달라진다고요. 뭐 한다고? 시간을 알아야 한다고 이제. 4번 문장부터 시간을 알아야 한다고. 예를 들면 priest, 성직자들이 원했대. 알기를 원했어. 뭐를? When to carry out religious ceremonies. 언제 종교적인 의식을, 종교적인 의식. 쉽게 말하면 뭐 예배나 되겠죠. 종교적인 의식을 언제 carry out, 수행해야 할지를 알 필요가 있었다고. 네? 아침 11시 교회 가는 거. 언제 해야 할지 알 필요가 있었다고. 그래서 뭐 한다고? 시계가 필요했다고. 시간을 알 필요가 있었다고. 시간을 알 필요가 있었다.
연결사죠. 예를 들면 사람들이 정착지에 몰려 살게 되면서 이제 시간을 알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면 거기에 대한 예시가 뭐야 지금? 성직자고. 예배 시간을 알아야 돼. This was the time. 앞에 선행사가 생략했다고 보면 돼요. 여기 the time이 생략했다고 보면 돼. 근데 누가 물어보진 않아. 이것이 바로 어떤 때였다. 어떤 순간이었냐면 사람들이 최초로 발명했던 순간이래요. 뭘? Clock, 시계를. 그래서 뭐가 나와? 시계가 나오죠. 시계. 이것이 바로 어떤 때야? 사람들이 최초로 발명했던 때래요. 시계를 발명했던 때에 있다. 근데 그 시계가 뭔데? Device, 장치라는 거죠. 어떤 장치인데? 보여주고 측정하고 추적한대요. 뭘? Passing time. 흐르는 시간. Passing time. 지나가는 시간. 흐르는 시간을 보여주고 흐르는 시간을 측정하고 흐르는 시간을 추적하는 그러한 장치가 바로 뭐라고? 시계라고. 됐나요? 이걸 최초로 만들었던, 최초로 시계를 만들었던. 맞아요? 그 다음에 연결되는 게 뭐냐? 시계죠. 시계가 have been 뭐뭐 이어왔다. 중요해져 왔다. 시계가 중요해 왔다. Ever since, 그 이후로. 맞아요? 시계 이야기가 먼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시계가 연결되는 거라고. 순서 문제. 오늘날 시계는 are used be p.p. 수동태 사용된다. 뭘 위해서 사용되는 거야? For important things such as setting a busy airport timetable. 뭐와 같은 거야? Such as 뭐뭐와 같은. 설정하는 거래. 바쁜 비행기의 시간표. 바쁜 비행기 시간표를 설정하는 것과 같은 그런 중요한 일을 위해 뭐 한다고? 오늘날 시계가 are used, 사용된다고. 즉 다시 말하면 만약에 시간이 is incorrect, 부정확하다면, 만약 시간이 부정확하다면 airplanes 뭐예요? Airplane하고 똑같아요. 비행기가 might crash, 충돌할지도 모른대요. 비행기가 충돌할지도 몰라. Into each other, 서로 서로. Into each other, 서로 서로 충돌할지도 몰라. 뭐 해야 돼? Taking off or landing. Take off가 뭔지 이륙하다. Landing 뭐라고? 착륙하다. 이륙하거나 또는 착륙할 때 뭐 할 수 있다고? 서로 서로 부딪힐 수 있다고. Crash 할 수 있다. 됐나요? 엄청 쉽네요. 엄청 쉬워. 아. 주격 관계 대명사. 동사, 동사, and 동사인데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얘 지금 뭐예요? Passing time이 지금 뭐예요? 공통 목적어예요. 봐봐.
흐르는 시간을, 네? 흐르는 시간을 보여주고 흐르는 시간을 측정하고 그리고 흐르는 시간을 뭐한다고? keep track of, 추적한다고. 그 뭐라고 이걸? 공통 목적으로 한다고. 여기 지금 다 있어야 되는데 passing time, passing time, 그다음 passing time 뭐야? 근데 영어는 뭐야? 반복을 좋아해, 싫어해? 반복을 싫어한다고. 영어는 반복을 싫어해요. 그러니까 뭐야? 얘 한 번만 써놨다고. 시간을 보여주고 시간을 측정하고 시간을 추적하는 그런 장치가 바로 뭐라고? 시계라고. 그리고 그 시계가 그 이후로 ever since, 그 이후로 중요해져 왔다. 중요해져 왔다, 시계가. 됐나요? 이게 지금 airplane하고 똑같다고요. 근데 왜 air로 해요, 그러면? 필자가 영국인이야. 뭐라고? 이 글을 쓴 필자가 영국인이라고, 영국인. 글쓴이가 영국인이라서 airplane이라고 한 거예요. 오케이? 중요한 건 아니라고.